가볼까?
<laughs>
가볼까?
가볼까? 이렇게 할 거야. 오. 어머, 저거 성우 뭐야? 저거, 저거, 저거 그림이야?
응, 그림이.
어.
벽에다가 그림을 그려놨네.
아.
벽에다가 그림을 그렸어.
아. 워터파크는 어딨어? 워터파크 어딨어?
저기 워터파크. 저기 캐리비안 베이라고 써있지, 영어로.
어, 저기?
응.
어, 저쪽, 저쪽. 저기?
응?
저기, 저기 위에.
응.
위에 봐봐. 저기, 저기.
응, 맞아.
어. 어. <laughs> 엄마 겁나 좋아.
응?
겁나 좋아.
정말 좋아?
응.
좋다.
오늘 실컷 놀자. <laughs> 엄마,
실컷 놀자.
실컷 놀자.
어, 사람 많네.
사람 겁나 많지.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엄마, 나 어제 아령했어.
손님께서는 서비스 라운지는 보관함에 반드시 보관 부탁드리며, 냉장 보관이 필요한 경우에는 게이트 근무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캐리비안 베이 내부에서는
엄마, 사람이 좀 많네요.
아,
엄마, 나 이제 못 들겠어. 아니, 나 들 수 있겠다. 엄마, 나 이제 못 들겠어.
줘. 엄마 줄게.
어우, 내 팔.
그만 찍어 이제 다나야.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아.
찍을 거야. 아하. 아하. 찍을 거거든. 찍을 거거든.
내리자.
음.
내리자.
아, 저쪽이.
어떤 게? 이거?
응. 그만 것 같아. 엄마 이거 꿈이야? 진짜야?
진짜지.
근데 너무 떨려. 삼 편에서 볼게. 안녕.